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예, 손상 진단 및 대책의 용접 손상 진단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 사례는 이제, 예, 보일러의 손상 사례, 미국 사례인데, 용접 강관 길이 용접부, 길이 용접부, 예, 길이로 쫙 용접했는 부분에서 예, 균열이 발생된 사진이고요. 예, 요거는 이제 좀 현미경으로 이렇게 크랙이 발생된 면을 이렇게 또 확대해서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이 보시면 이제 내용상 보시면 세립 HAZ, 그러니까 타입 사 균열, 지난번에 타입 일, 이, 삼, 사까지 있는데 세립 HAZ 내부에서 발생되는 타입 사 균열에 의해서 이렇게 균열이 발생됐다. 이렇게 예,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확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확대해 보시면 이렇게요. 균열이 발생돼서 이렇게 벌어진 rupture 상태로 이렇게 rupture 상태로 벌어진, 예, 벌어진 게 보이시죠? 보이시고 여기 이제 여기 이제 크랙부 여기를 이제 확대를 해봤는데요. 크랙부 확대해봤는데 여기를 확대해봤더니 이렇게 균열이 가 있는 게 이제 현미경상으로 보이고요. 여기도 균열이 이제 발생된 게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이, 이 발전소는 이제 연료로는 석탄을 사용했고요. 스팀 압력은 약 백팔십이 킬로그램 정도, 메가파스칼이니까 킬로그램 per square 센티미터로 백팔십이 정도, 곱하기 십을 십을 하면 되죠. 곱하기 십. 그 다음에 주증기 온도는 약 오백삼십팔 도 정도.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네, 예, 사례고요. 그 다음에 에, 에, 발생된 장소는 longitudinal weld 해가지고 종방향 용접부에 발생됐고, 에, 재료는 일 점 이오 크롬 영 점 오 모리강. 그러니까 탄소강에다가 이제 예, 저합금강이죠. 크롬이, 크롬이 일 점 이오 정도 들어가 있고, 어, 모리가 영 점 오 퍼센트니까요. 요거 두 개 더해봐야 예, 일 점 칠오니까 일 점 칠오니까요. 오 퍼센트 안 되죠. 오 퍼센트 미만이니까 저합금강, 이렇게 해서 저합금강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어, 파이프의 사이즈는 음, diameter가 육백 밀리미터, 두께는 팔십육 밀리미터 이렇게 예, 되어 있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요거는 출전이 보일러 용접부의 설비 진단 기술의 현황과 금요가 돼가지고 화력원자력 발전 이천십이 년 유월 달 일본 쪽에서 나온 자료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이제 이런 이제 저합금강 용접 열영향부의 조직과 형태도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예, 예, 용접 열영향부를 이제 예, 우리는 단순하게 제가 말씀을 계속 말씀드렸는데 그냥 그 조립역, 세립역 이것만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지금 어, 뜨임역, 그 다음에 부분 변태역, IC HAZ 해가지고 intercritical이겠죠. 부분 변태역, 그 다음에 예, fine grain 해가지고 세립화역, 조립화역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고핵 경계 합금화역이라고 또 하나 들어가고, 응고 용접금속, 용접 비드 쪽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우리 에프이씨 상태도와 같이 비교해가지고 이렇게 아주 상세하게 더 어, 나타낸 자료가 있습니다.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예, 잘 돼 있는데요. 보시면 밑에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부터 이제 비열영향부인데 비열영향부는 온도는 한 사백에서 육백이니까 한 오백오십 도 이하는 열영향을 안 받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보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육백에서 한 칠백 정도까지 에이원 칠이삼이잖아요. 칠이삼까지는 뜨임 영역으로 이렇게 요까지 열영향부 이외에 안쪽 내부 열을 받은 곳을 heat affected zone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보시면 그래서 뜨임역은 예, 여기서 한 오백오십에서 예, 칠이삼까지 뜨임역. 그 다음에 에이원 변태에서 음, 어, 팔백, 구백, 구백 좀 한 팔백팔십 도 정도까지를 예, 부분 변태역이라 이렇게 부분 변태역으로 이렇게 해서 intercritical 영역이 보통 여기 intercritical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intercritical HAZ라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좀 더 높이 올라가서 예, 예, 팔백팔십에서 한 천백 도까지를 세립화역, fine grain HAZ 이렇게 예, 정리를 했고요. 정리했고, 그 다음에 그 이상 되는 것은 예, 조립화. 보시면 결정립이, 결정립이 커지지 않습니까? 커지고 여기 좀 세밀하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세밀하게 되는 원인에 대해서는 나온 게 없는데요. 아마 이게 이제 변태하면서, 변태하면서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변태할 때 변태 핵생성이 많아지니까, 변태 핵생성이 많아지니까 결국 핵생성에 따라 결정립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핵이 많아지니까 당연히 미 세립으로 바뀌겠죠. 예, 세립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조립은 뭐냐면 그, 그 상태에서 다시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가니까 세립, 음, 된 결정립들이 다시 합체, 서로 합체가 돼가지고 조립 좀 크게 조대화되는 그런 개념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고핵 경계 합금 화역이라고 이렇게 하나 더 추가로 하고, 뒤에는 좀 이제 완전히 용융된 상태니까 용융됐다가 응고 용접되는 용접금속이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좀 더 이렇게 세밀하게 예, 구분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참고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전체적으로는 이런 그림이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